현재 대한민국 케이쓰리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다음 시즌인 이천이십육 시즌부터 K리그투에서 활약한다고 하는 파주시민축구단이 K리그투 무대를 준비를 맞아 스페인 출신인 제라드 누스 감독을 프로선수단의 초대 사령탑으로 공식 선임했다고 합니다. 시월 이십삼일 파주시에 따르면 제라드 감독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리버풀 유소년 코치 출신으로 현 전북현대 감독인 구스타보 포엣 감독사단에서 활동을 한 경험이 있는 감독이라고 하며, 제라드 누스 감독은 올해 사십 세인 나이에 유럽 축구연맹 프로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는 젊은 지도자로 유소년부터 프로 무대까지 단계별로 성장해온 차세대 유럽형 지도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감독이라고 하며, 최근까지 이전 그리스 대표팀에서 포엣 감독의 수석 코치로 활약하며 유럽 축구연맹 네이션스리그 승격을 견인했다고 하고, 이외에도 가나 대표팀과 호주 멜버른 시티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등 십여 개의 구단과 대표팀에서 지도자 경험을 쌓은 국제적 코치 경력을 자랑하는 감독이라고 합니다. 이천십 년과 이천십이 년 동안 당시 전남 드래곤즈 감독이었던 정해성 감독의 지휘 아래에서 피지컬 코치로 활동하게 되면서 이전부터 한국 축구계와 교류를 하였다고 하는 제라드 누스 감독은 팀을 떠난 이후에도 한국 축구의 문제점인 승강제가 크게 없는 리그라고 평가하였고, K리그는 전 영역에서 강하게 경쟁하고 집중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라며 웹사이트를 통해 강하게 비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이번 제라드 감독을 선임한 파주시민축구단은 이번 감독 선임에 따라서 스페인 출신의 피지컬 코치와 수석 코치 등 스페인 사단을 함께 꾸려 파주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밝히게 되면서 다음 시즌 K리그투에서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 중에 있다고 하며, 제라드 누스 감독은 부임 소감에서 파주는 젊고 에너지 넘치는 도시로 알고 있고 그 정신을 경기장에서 그래도 보여주고 싶다며 선수들이 축구를 즐기면서 시민들이 함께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팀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감독으로서 첫 K리그 무대를 경험하는 제라드 누스 감독은 다음 시즌에 어떤 성과를 보여주게 될까요? 이외에 더욱 재밌는 스포츠 뉴스가 궁금하다면 포츠맨을 찾아주세요.